회산리를 찾아가자.
자,
너도 나도 손을 잡고
잘한다.
사이 사이.
경치 좋고 인심 좋은 회산리를 찾아가자.
잘하시네.
긴 하늘
너무
내 마음도 푸르고 맑은 하늘 맑은 바람 내 마음도 맑아져. 왜 그건 왜 이리 부르냐?
어머머, 진짜 잘한다요.
아니, 도민의 노래는 왜 이리 부르냐?
진짜 잘한다.
그게 도민의 노래는 왜 이리 부르냐?
어?
백산 사랑산맥 아름다워라.
아파 죽겠어, 나 옆에 있다가.
금강과 한강언덕 생활의 터전.
아이고, 잘하시네.
아, 벌써 벌써 그 말인데?
어?
응, 응, 응.
아, 좀 생각해봐.
아니야.
그 역사가 그리 꺼내지 마셨어.
어, 어.
좀 그때 다 했잖아.
아, 그래. 저기.
다시 해봐요. 다시.